야, 비트코인이 빠지네요. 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채널 스탁뚱입니다. 사실은 저는 조정이 아직 안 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조정이라는 것은 아, 이거 빠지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계속 흘러야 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 좋아하니까, 코인을 요즘에 좋아하다 보니까 빠지려고 하면은 조금씩 다시 올리고, 빠지려고 하면 조금씩 다시 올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이제 희망 고문을 하면서 이렇게 슬슬슬슬 흘러야 그때 가서야 조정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사놨어요. 조금 사놔서 남은 현금이 있으니까 그걸로 샀다가 반등 여기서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동평균선 여기까지 살짝 먹고 빼고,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현금을 항상 삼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서야 사람들이 현금의 중요성을 아는 것 같아요. 야, 이런 거 한번 휘청이면은 난리 나는 거죠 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앱에다가 무슨 얘기를 해놨냐면은 아직 비트가 힘이 없고 어제와 같은 경우에 거래소의 물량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봐주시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코인포 앱이 있잖아요. 그 앱을 보면서 시황을 보시면은 좀 좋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이슈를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사실 오늘의 이슈는 그렇게 크게 별게 있지는 않았어요. 솔라나가 정말 잘 나가면서 그거에 관련 코인들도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는 지토, 이게 엘에스디입니다. 그러니까 liquid staking이고, 피스 같은 경우에는 오라클, 체인링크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더블유아이에프, 위프라고 하죠. 이거는 밈이고요. 그리고 제가 덱스도 말을 해줬어요. 여기서는 덱스를 얘기 안 했지만 저는 주피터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앵커 같은 경우에는 주요 발표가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참고로 이거는 그냥 번역기를 돌린 겁니다. 이게 한글하고 맞지 않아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해석이 중요하겠죠. 자, 앵커를 보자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앵커 웨이브로 해서 비트코인을 staking하는 플랫폼을 만든다, 이게 첫 번째였는데 어제 나온 얘기는 DePIN 쪽으로도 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거 열심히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알파 같은 경우에 출시를 했다고 하는데 이게 게임 같아요. 이게 testnet을 마쳤다고 하면서 보니까 여기 댓글 달린 거 보니까 게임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그래 열심히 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아비트럼이 십사 일 업그레이드를 제 계획하고 있으면 삼월 십팔 일에는 더 많은 수수료 인하를 계획하고 있다. 아비트럼이 물량이 많이 풀리기 때문에 게임 쪽으로도 투자를 하고 이렇게 수수료 인하를 하면서 어, 가치 하락을 막고 홀더들을 조금 이탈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팬케이크스왑의 주요 발표는 오늘인데요. 제가 봤을 때 이게 듀얼 그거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무슨 듀얼로 연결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보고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좋은 호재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자, 커브 같은 경우에는 주간 수수료가 일월보다 네 배 증가한 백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거는 사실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은 커브 파이낸스의 그 수익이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커브 파이낸스에 새롭게 출시된 것은 좀 재밌는 거다. 대출 플랫폼이라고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어, 롱과 숏, 이티에프다, 합성자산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이런 것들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점점 점점 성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리본 파이낸스랑 에이브이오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었는데 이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근데 저는 사실 왜 이렇게 나는지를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 두 달 뒤에는 swap이 되거든요. 일 대일로. 그러면은 가격이 이렇게 차이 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뭐 코인 시장은 우리가 생각한 대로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스타크넷은 업그레이드 이후에 영 점 영오 달러로 떨어졌습니다. 이것은 아무래도 수혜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수수료가 싸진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그거의 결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영지식에서는 얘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톤코인 같은 경우에는 파이너블럭과 디더블유에프 랩스의 파트너십을 발표했는데, 그렇죠. 톤이 정말 좋잖아요. 텔레그램이고 아이피오를 한다고 하고, 그러니까 수혜를 많이 받으니까 여기저기서 줄을 대려고 한다. 그러면서 톤의 가치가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비피 센티널 프로토콜의 에이아이 웹쓰리 보안 플랫폼인 체인키퍼가 곧 출시된다고 하는데, 이게 에이아이도 묻어 있고요. 보면은 Security Transaction Tracking and Report Powered by 에이아이라고 돼 있잖아요. 결국에는 어떤 transaction을 보안을 해주고 그 다음에 tracking을 한다는 건데, 아캄과 비슷한 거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직 안 나왔으니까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반딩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의 파트너십을 발표했는데, 이거는 근데 지난번에도 있었잖아요. 이거 울거먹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이제 브이브이아이피에는 얘기를 했는데, 아니 이슈가 그렇게 없나? 계속 울거먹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슈가 너무 없으면은 코인도 이제 조정이 올 때가 됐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고도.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웨이브 일 점 오가 곧 출시될 예정이니까 이건 업그레이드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웨이브는 러시아 메타죠. 이런 것들은 알아두시면 되고요. 도지 위에 와이프가 라스베가스 지역에 광고하기 위해 지역 모금 기금 행사를 했고, 이걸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하니까 돈을 모은 건데, holder들이 그만큼 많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솔라나 기반의 밈이 정말 잘 나가고 있다. 그러면서 밈코인들의 재평가가 되면서 움직이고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고래도 밈을 샀고, 그러면서 오늘 올-, 어제 올랐다가 조정을 보이기는 했죠. 이거는 아마 비트코인이 떨어지면서 그런 거라서 이런 것들을 알아두시면 되고, 오늘 또 발즈가 상장한다고 돼 있는데 오늘 상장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좀 알아두면은 전반적으로 흐름을 아는데 되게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현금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으셔야 이런 흔들리는 장에서 줍줍을 하고 다시 반등을 하면 덜어내서 나의 코인 수량을 늘리는 게 이천이십오 년을 준비하는 가장 좋은 솔루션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